안녕하세요. POT 수기운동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겨드랑이 속 보물 같은 혈자리 극천혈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극천혈의 위치는 겨드랑이 가운데 팔을 벌렸을 때 움푹 들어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팔을 들어 올렸을 때 겨드랑이 안쪽을 촉진하면 좋고요. 말랑한 부위가 있는데 그 지점이 바로 극천혈입니다. 극천혈의 효능으로는 두근거림, 흉통, 불안감 완화, 혈액순환 촉진과 심장 건강에 좋으며 어깨가 뻣뻣하거나 팔을 들기 어려울 때에 도움이 되며 마비나 팔 저림 증상을 개선합니다. 또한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안할 때 지압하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극천혈의 지압 방법으로는 팔을 살짝 올려 겨드랑이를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반대손 엄지손가락으로 겨드랑이 속 움푹한 부위를 지압합니다. 곡천혈을 5초 정도 지압하며 2에서 3회 정도 반복합니다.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말고 편안하게 지그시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임산부는 지압을 자제하는 것이 안전하며 심장질환, 고혈압 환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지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드랑이는 림프절 부위이므로 강한 자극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 강화, 어깨 통증 완화, 정신 안정까지 한 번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일상 속에서 가볍게 활용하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